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외롭고 힘든 순간은 언제일까요? 아마도 누구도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는다고 느낄 때, 삶이 고단하고 길을 잃었다고 생각될 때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홀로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흔들릴지라도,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 언제나 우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욱 강하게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가 실패했을 때도 다시 일어나도록 도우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통해 반복해서 강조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에도 빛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넘어질 때 손을 내밀어 일으켜 주십니다. 우리가 외롭다고 느낄 때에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가까이에서 돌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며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 맡기는 신뢰의 기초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은 단순한 감정적 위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서 실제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영적 진리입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그분은 강하게 역사하시며 우리가 넘어질 때 다시 일으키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시며 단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기쁨 가운데 있을 때도 슬픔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곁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 삶에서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실제적인 현실이며 그분은 우리의 모든 순간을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도 기쁨의 찬양을 올릴 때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기만 하는 분이 아니라 직접 개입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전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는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실제적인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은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을 그분의 보호 아래 살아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두려움이 밀려올 때, 주변 환경이 우리를 압박할 때, 우리는 흔들리지만 하나님은 절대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그분의 신실한 사랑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편안한 순간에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연약하고 두려워할 때 더욱 분명해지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며 우리가 포기하고 싶을 때도 우리를 붙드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영원한 약속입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더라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세상의 끝날까지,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도 우리 곁에 계시며 영원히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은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은 다시 손을 내밀어 우리를 일으키시며 우리가 길을 잃을 때 하나님은 다시 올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할 때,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우리를 덮칠 때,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은 변하기 쉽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며 그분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믿음의 여정을 걷다 보면 우리는 종종 영적인 메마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 홀로 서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역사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버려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는 등 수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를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다윗은 시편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를 멀리하시며 어찌하여 나를 돕지 아니하시오며라고 탄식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시편에서 그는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셨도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하셨음을 증거합니다. 이는 우리가 절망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이끌고 계신다는 확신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 때로는 더 큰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가 침묵 속에서도 그분을 신뢰하도록 하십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감각으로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경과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우리를 덮칠 때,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은 변하기 쉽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며 그분의 약속은 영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며 감사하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질 때 우리는 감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쁠 때뿐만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신앙의 깊이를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우리의 시선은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신뢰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믿고 그분께 감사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은 더욱 평안해지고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감사는 단순한 기분 좋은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신앙의 실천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하며 믿음을 굳건하게 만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는 단순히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더욱 깊이 쌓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질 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믿는다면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에서 감사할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감사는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는 열쇠이며 우리의 신앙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의 믿음이 깊어질수록 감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고 외롭다고 생각할 때도 있지만, 주님께서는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붙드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과 더욱 깊이 동행하며 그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